육만 사천오백 원이던 주식이 지금은 절반도 안 된다고요? 백종원 결국 삼백억을 쏟아붓습니다. 빽다방 라떼가 천 원, 아메리카노는 무려 오백 원, 짜장면이 삼천구백 원, 덮밥이 삼천오백 원, 피자는 반값? 이거 진짜 맞아? 가맹점 살리겠다고 본사가 전액 할인 지원하는 역대급 행사. 심지어 닭발, 돈가스, 파스타, 심지어 생맥주까지 반값. 이게 진짜 가능한 거야? 지난달 이만 오천삼백 원까지 떨어졌던 더본코리아 주가 이제 백종원 대표가 직접 나섭니다. 총 삼백억 원 규모의 상생 지원책, 가맹점 매출 부진에 전국 할인 총공세라는 초강수. 상장 당시 주가 육만 사천오백 원, 지금은 반토막 상태. 과연 이 파격 카드로 주가는 다시 살아날 수 있을까? 투자자들은 말합니다. 이 종목은 백종원의 인물 가치가 전부. 다시 말해 이 남자의 한 방에 주가가 오를 수도 있다는 얘기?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커피 천 원이면 그냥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